네, 오늘은 내 멋대로 키토 베이킹을 해보려고 합니다. 베이킹 코코아 100% 그리고 스플렌다, 저거는 스테비아랑 에리스리톨이 섞여 있다고 알고 있어요. 코코넛 가루, 그리고 바닐라 extract, 그리고 큰 볼을 준비합니다. 코코넛 오일과 소금도 준비할게요. 따로 계량은 하지 않고 그냥 아빠 숟가락으로 크게 코코넛 가루를 퍼줬어요. 그리고 체에 고르게 만들어줍니다. 조금 초코초코한 맛을 내고 싶어서 코코아 파우더를 더할게요. 이건 아주 입자가 고와서 그냥 체를 사용하지 않고 바로 사용해줬어요. 그리고 감미료를 하나 넣으려고 해요. 생각보다 감미료 양이 많은 것 같아서 코코아 가루를 조금 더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뭔가 바닐라 extract를 넣어야 될 것만 같아서 바닐라 extract에 코코넛 오일을 녹여서 함께 섞어줍니다. 그리고 계란도 하나 풀어서 넣어줄게요. 사실 정말 재료도 미리 준비하지 않고 그냥 막 손 가는 대로 만든 쿠키였어요. 어떤 맛이 나올지 아주 궁금합니다. 이 정도 질감이 나왔으면 종이 호일에 이렇게 대충 숟가락으로 꾹꾹 눌러서 쿠키 모양을 잡아줍니다. 오븐에 몇 분 할지도 온도를 얼마나 할지도 하나도 정하지 않았어요. 그냥 감대로, 오늘은 감대로 해줄 거예요. 이 정도면 됐겠지 하고 열어보니 무언가 오일리한 기포들이 생겼어요. 뽀글뽀글? 이 정도면 조금 쿠키 같나요?